안녕하세요. Rey, Maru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고양이가 행복하고 편안할 때 보이는 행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고양이가 행복하다는 건 어떤 것일까요? 사실 고양이가 행복하다는 건 편안하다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편안하다는 건 고양이가 자신의 습성과 본능에 맞게 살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먹고, 자고, 뛰어놀고 또 집사와 교감하는 그 모든 순간이 자연스럽고 안정적일 때 아이들은 비로소 행복을 느낍니다. 그런데요. 집사인 우리가 아무리 사랑을 주고 아껴도 아이가 속으로 불편하거나 스트레스를 느끼고 있다면 그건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고양이가 보여주는 작은 행동 하나하나를 잘 살펴보는 게 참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혹시 우리가 놓치고 있던 부분은 없는지, 또 우리 고양이가 정말 편안하게 지내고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합니다. 고양이가 행복할 때 보이는 행동 하나, 잘 먹는다예요. 고양이가 아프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식욕이 툭툭 떨어지죠. 그래서 잘 먹는다는 건 별다른 문제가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잘 먹는다는 게 무조건 사료를 한 번에 싹 비워야 한다는 게 아니에요. 고양이는 원래 작은 사냥감을 여러 번 나눠 먹는 습성이 있어서 하루 먹어야 할 양을 천천히 조금씩 나눠 먹어도 잘 먹고 있는 거랍니다. 체중만 유지되면 괜찮은 거예요. 다만 너무 많이 먹는 것도 문제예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오히려 폭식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율급식이 안 되는 경우엔 여러 번 나눠서 소량씩 주는 게 좋아요. 혹시 우리 아이가 밥 먹고 나서 자꾸 코를 핥거나 귀를 뒤로 젖히고 음식 조각을 흘린다면 이거 별로 맛없다는 신호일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둘, 놀이 반응이 좋다, 잘 논다예요. 고양이가 아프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잘 놀지 않습니다. 그런데 모든 경우가 그런 건 아니고 사실은 우리가 장난감을 제대로 못 다뤄서 재미가 없어서 안 노는 경우도 많아요. 아기 고양이 땐 대충 흔들어도 잘 놀지만 성묘가 되면 사냥감처럼 사실적으로 움직여줘야 숨었다가 불쑥 나타나고 속도와 방향을 바꿔주면서 사냥 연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또 고양이가 한참 쳐다만 보고 있어도 그건 돈 덮칠 순간을 기다리는 과정일 수 있으니 조급해하지 말고 기다려주세요. 너무 잘 안 노는 아이는 레이저 포인터도 활용할 수 있어요. 단 그냥 끝내지 말고 반드시 인형 같은 실제 장난감에 쏘아서 잡게 하고 보상을 줘야 허무하지 않습니다. 나이 든 고양이는 누워서 살짝 노는 것만으로도 만족할 수 있고 다른 고양이 노는 걸 보면서도 즐거워하기도 해요. 다만 사람 손이나 발을 물거나 물건을 뜯는 건 놀이가 아니니 주의해주세요. 셋, 편안한 자세와 표정을 보인다예요. 고양이가 릴렉스돼 있을 때는 눈을 살짝 가늘게 뜨거나 아예 감고 몸을 툭 늘어뜨리고 쉬곤 합니다. 이때 골골송을 부르면 더할 나위 없이 편안한 상태죠. 다만 아파서 힘이 빠져 축 늘어진 것과는 구별해야 합니다. 여름처럼 더운 계절에는 단순히 더워서 늘어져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반대로 불안할 때는 밝은 곳에서도 동공이 커지고 꼬리를 휙휙 흔들거나 귀가 자주 눕고 자세가 뻣뻣해지기도 합니다. 작은 소리에도 쉽게 놀라죠. 또 눈을 가늘게 뜨는 건 좋은 신호지만 입술과 수염이 처지고 마치 간재미 눈처럼 힘없이 보인다면 통증 신호일 수 있어요. 이런 표정은 꼭 잘 살펴봐 주셔야 합니다. 넷, 골골송을 부른다예요. 고양이의 purring, 그러니까 고롱고롱 하는 소리는 대부분 아이가 편안하고 기분이 좋다는 신호죠. 심지어 스스로 치유하는 기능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요, 무조건 행복할 때만 하는 건 아니에요. 불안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도 purring을 할 수 있답니다. 특히 뭔가를 요구할 때는 조금 다른 purring을 하는데요. 높은 주파수의 소리를 섞어서 내기도 해요. 이게 마치 아기 울음소리와 비슷한데 관심이나 보살핌을 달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듣기에 약간 불편하거나 예사롭지 않은 골골송이라면 그건 갈구하는 purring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배를 보이며 뒹굴거린다예요. 여러분, 고양이한테 배는 아주 중요한 곳이거든요. 누워있다가 포식자에게 공격을 당하면 내장이 노출되니까 본능적으로 절대 쉽게 드러내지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소중한 배를 우리 앞에서 보인다는 건 지금 기분이 무척 좋고 또 집사를 굉장히 신뢰한다는 뜻이에요. 특히 바닥에 드러누워 배를 보이면서 대굴대굴 굴거나 몸을 이리저리 비비는 건 우리랑 놀고 싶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소셜 놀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게 배를 만져달라는 뜻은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만져도 괜찮아 하는 아이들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그저 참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괜히 만졌다가 갑자기 발톱 세례를 받을 수도 있으니까 웬만하면 배는 그냥 바라봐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이가 편안해서 보여주는 행동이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충분해요. 여섯, 높은 곳에서 편하게 쉰다예요. 고양이들은 본능적으로 높은 곳을 좋아해요. 왜냐하면 원래 포식자이면서도 동시에 사냥당할 수 있는 피식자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높은 곳에 올라가면 주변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고 그게 아이들한테는 가장 편안한 자리인 거예요. 물론 모든 고양이가 다 높은 곳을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어떤 아이들은 오히려 낮은 곳을 더 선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굳이 캣타워나 캣폴 같은 데를 자주 안 간다고 해서 무조건 문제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원래 잘 올라가던 아이가 갑자기 높은 데 안 올라가고 자꾸 낮은 곳에 숨어 있거나 움직임이 줄어든다? 이럴 땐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혹시 아픈 데가 있는 건 아닌지, 스트레스 받을 만한 상황은 없는지 꼭 살펴봐 주셔야 해요. 뭐 작은 변화라도 집사가 빨리 눈치채는 게 우리 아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큰 비결이거든요. 일곱, 느긋하게 그루밍 한다예요. 여러분, 고양이가 하루에 약 십 퍼센트 정도를 그루밍에 쓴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수시로 편안하게 몸을 핥고 털을 다듬는다면 그건 우리 아이가 안정적이고 행복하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만약 특정 부위를 과하게 타서 털이 빠지거나 상처가 난다면 주의가 필요해요. 대부분의 경우 이런 오버그루밍은 알러지나 아토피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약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런 건강 문제 때문이에요. 물론 스트레스나 행동 문제로 인한 과도한 그루밍도 있지만 그 비율은 상대적으로 낮아요. 그래서 먼저 피부나 건강 문제를 확인한 뒤 여전히 계속 핥는다면 그때 행동 문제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스트레스는 알러지나 아토피를 악화시킬 수 있으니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어요. 지금까지 고양이들이 행복하고 편안할 때 보이는 행동들을 알아봤습니다. 잘 먹고, 잘 놀고, 편안한 표정을 짓고, 골골송을 부르며 배를 보이거나 높은 곳에서 쉬는 모습, 그리고 느긋한 그루밍까지 이런 행동 하나하나가 바로 우리 아이가 안정적이고 행복하다는 신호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평소와 비교해 변화가 있는지 잘 관찰하는 겁니다. 갑자기 좋아하던 행동을 안 하거나 새로운 행동을 보인다면 단순한 기분 변화일 수도 있지만 건강이나 스트레스 신호일 수도 있거든요. 고양이는 말로 표현할 수 없기에, 없기에 행동과 표정, 소리로 많은 걸 알려줍니다. 집사님이 작은 변화에도 관심을 가지고 사랑으로 지켜봐 주신다면 아이들은 더 행복하게 지낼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우리 아이들이 보여주는 행복한 행동도 함께 나눠주세요. 오늘도 고양이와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Rey와 Maru의 더욱더 사랑스럽고 귀여운 일상 모습은 물론이고 고양이와 함께하는 분들께 꼭 필요한 따뜻하고 유익한 정보들까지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에도 즐겁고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하실 수 있도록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